안녕하십니까. 이십삼 년 십이월 십구일 이원우 유튜브 돌아온 이하사를 방송하겠습니다. 먼저 간곡하게 당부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다면 이 한갓 장삼이사도 용기 백 배 애국하는 콘텐츠로 여러분을 모시겠습니다. 여담입니다. 어제 성균관대학교 명륜동 캠퍼스에서 실버넷 뉴스 제이십일 기 기자 발대식이 있었는데 제가 합창단 지휘를 하느라고 지금 목 상태가 좋지 않습니다. 양해 부탁드립니다. 일본의 수탈로 말미암아 우리 국민이 도탄에 빠진 긴 세월이 있었습니다. 그 사실을 증명 혹은 상정하는 두 곡의 노래가 울며 헤진 부산항과 목포의 눈물이었지요. 우선 목포의 눈물을 제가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사공의 뱃노래 가물거리며 삼학도 파도 깊이 스며드는데 부두의 새악시 아롱 젖은 옷자락 이별의 눈물이냐 목포의 숨. 삼백 년 원한 품은 노적봉 밑에 임자취 완연하다 해달픈 정조 유달산 바람이 영산강을 아느니 임그려 우는 마음 목포의 노래. 깊은 밤 조각달은 흘러가는데 어찌 다 옛사랑이 새로워지나 못 오실 님이면 마음마저 보낼 것을 항구에 맺은 절개 목포의 산. 저는 노인학교 행사를 수십 번 치렀습니다. 책 출판 기념회도 열다섯 번 이상이었고요. 피날레는 언제나 이 목포의 눈물로 장식했습니다. 지역 감정을 없애자는 차원이었습니다. 이어 울며 헤어진 부산항입니다. 불러보겠습니다. 가톨릭 신자인 사돈이 생전에 제게 많이 청했었던 노래 잊히지 않습니다.
울며 헤어진 부산항을 돌아다 보니 연락선 난간머리 흘러온 달빛 이별만은 어렵더라, 이별만은 슬프더라. 더구나 정들인 사람끼리 사람끼리 달빛 아래 허허바다 파도만 치고 부산항 간고등은 수평천리길 이별만은 무정더라, 이별만은 야속더라. 더구나 못 잊을 사람끼리. 음. 동서화합을 도모하자는 뜻에서라도 이 두 노래를 호남과 영남 사람들이 바꾸어 부르는 시도는 어떻겠습니까?
제가 여러분들에게 메시지로 던져둡니다. 제가 곧 발표하는 장편소설 삼성장군과 무등병에 등장하는 무등병 출신 주인공은 군 안보 강연으로 이름 있는 부산 출신 가수이고 그의 아내는 목포에서 자란 교수입니다. 이 두 노래가 군대 군에서 모습을 드러냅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는 만큼 저는 군 발전을 위해 뭔가를 제 유튜브에 싣겠다는 다짐을 거듭 거듭 합니다. 충성!